돈이라는 게 한정적인데 그 돈을 얼마나 잘 쓰냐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캐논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5D마크 4랑 5D마크 3를 쓰고 있어요. 실질적으로. 5D마크 4는 영상 전혀 안 찍죠. 왜냐면 트래킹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돼요. 근데 사진적으로는 오히려 예전 DSLR이 훨씬 더 감성적으로라고 그랬나요? 칼라나 톤이 좋거든요. 그리고 포커스도 사진 쪽에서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 물론 연사 촬영이라든지 굉장히 고속 촬영을 하는 경우는 모르겠지만 일반적으로 DSLR 계통의 캐논 시리즈는 정말로 기능적으로 사진 영역 안에서는 문제가 없다. 뭐 동조기 시스템이라든지 조명이랑 같이 운영되는 부분, 그 다음에 장노출을 통해 갖고 촬영을 하는 부분에서도. 근데 당시에는 제가 L렌즈만 썼거든요. 고장도 잘 안 났지만 물론 이제 렌즈가 크다 보니까 이제 관리도 잘해야 됐지만 그래도 포커스나 이런 것들이 찾는 속도가 지금 카메라처럼 빠르진 않았어도 뭐 빠를 필요가 없거든요, 사진적으로. 왜냐하면 약간의 인터벌이 있는 촬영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도 이제 5D마크 3나 4에서는 카메라가 가지고 있는 기능적인 부분이랑 렌즈가 갖고 있는 것 중에 어느 쪽에 좀 포커스를 맞춰야 되냐, 저는 렌즈 쪽이 더 컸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도 이제 사진 촬영할 때는 L렌즈의 상태가 정말 필요하다고 느껴요.